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대구와 경북 일부 시군의 대중교통 요금이 일제히 인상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대구방송총국은 이와 관련해 대중교통 체계를 점검하고 대안을 고민해보는 기획뉴스를 마련했습니다.
첫 순서로 칠 년 만의 요금 인상 원인과 시민들의 요구사항을 최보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시내버스 단말기에 교통카드를 대자 천오백 원이 찍힙니다. 사흘 전보다 이백오십 원, 이십 퍼센트 오른 겁니다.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는 대학생과 직장인들은 부담을 호소합니다.
꽤 많이 차지가 되는 편이긴 해요. 대학생들한테는 백 원이 많이 부담이 되기 때문에.
고물가 행진에 공공요금까지 덩달아 오르는 상황이 달갑지 않습니다.
제법 이제 체감이 될 것 같긴 하네요.
대구를 비롯해 경산과 영천의 대중교통 요금이 십삼 일부터 일제히 인상됐습니다. 시내버스와 도시철도 요금은 교통카드 기준 천이백오십 원에서 천오백 원으로, 현금은 천사백 원에서 천칠백 원으로 올랐습니다. 급행버스도 올라 현금 기준 이천이백 원에 이릅니다. 요금 인상은 지난 이천십육 년 이후 칠 년 만의 일로 대구시는 인건비와 유류비 등 고정 지출은 늘어난 반면 이용 승객은 줄어 인상이 불가피했다는 입장입니다. 실제 대구의 지난해 시내버스 원가 회수율은 사십사 점 구 퍼센트로 육 년 전보다 이십오 퍼센트포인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버스 운송 수익으로 원가의 절반도 회수하지 못했다는 의미입니다.
이용자가 감소한다라고 얘기하면 당연히 재정 부담이 늘어나고 요금 인상이 또 되면서 이용자들이 이제 대중교통 이용을 기피하게 하는 그런 악순환들이.
시민의 발인 대중교통, 요금 인상에 걸맞은 체질 개선과 서비스 향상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보규입니다.